우리 같이 하나 되어 노래를 하자.
우리를 돌봐주는 아이에게 꿈을 넣어주자. 지루하고 나른한 일상 속에서 통통 튀고 발랄한 즐거움.
우리 같이 하나 되어 노래를 하자.
우리를 돌봐주는 아이에게 꿈을 넣어주자. 지루하고 나른한 일상 속에서 하나하나의 역할을 모아
어떻게 할지 정해볼까?
우울하고 외로울 때는 나를 눌러요. 사랑한다 말해줄게요. 사랑해. 혼자 자기 무서울 때는 나를 안아요. 내가 그대 지켜줄게요. 나만 믿으라고.
괴롭히는 게 있다면 내게 말을 해요. 그대를 멋지게 지켜줄게요. 걱정 마, 나는 저번에 악당도 혼자서 쉽게 물리쳤는데요. 내가 잘 때도 든든히 지켜줄게. 완전 안전히 좋은 꿈을 넣어줄게. 너 꾹꾹 꾹 푹 자고 내일 봐요. 바이바이.
우리 같이 하나 되어 노래를 하자. 우리 돌봐주는 아이에게 꿈을 넣어주자. 지루하고 나른한 일상 속에서 통통 튀고 발랄한 즐거움. 비밀스런 고민이 있다면 내게 털어놔요. 그대 얘기 들어줄게요. 기분이 풀리지 않는다면 태엽을 돌려봐요. 내가 노래해줄게요.
따분할 때는 나랑 같이 달려보아요. 바람을 느끼며 들뜬 기분으로 꽃들과 나무들과 인사하면서 자연을 느끼며 앞으로 나가요.
우리 같이 하나 되어 노래를 하자. 우리를 돌봐주는 아이에게 꿈을 넣어주자. 지루하고 나른한 일상 속에서 통통 튀고 발랄한 즐거움.
우리가 이렇게 한다고 정말 좋아할까?
걱정하지 마. 좋아하실 거야.
정말?
그럼 아까 나 만지면서 좋아하셨는걸?
아, 진짜? 다행이다.
아까는 나랑 같이 악당도 물리쳤는걸?
그 아이가 정말로 좋아해줄까?
걱정하지 마. 정말 좋아할 거야.
오늘도 나와 같이 노래했는걸.
나랑도 그랬는데. 다들 힘내. 자, 라들, let's go!
우리 같이 하나 되어 노래를 하자.
우리를 돌봐주는 아이에게 꿈을 넣어주자. 지루하고 나른한 일상 속에서 통통 튀고 발랄한 즐거움을.